초등학생 필수 영단어 백선 영어 학습의 첫걸음. 영어 학습의 기초를 다지는 필수 단어 모음. 초등학생들이 영어를 배우기 시작할 때 가장 먼저 익혀야 할 것은 기본적인 영단어입니다. 기초 단어를 잘 익혀두면 문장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고 영어 실력을 탄탄하게 쌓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초등학생이 꼭 알아야 할 100개의 필수 영단어를 소개해 드릴게요. 1. 인사 및 기본 표현. 초등학생들이 가장 먼저 배우는 기초적인 인사말과 기본적인 표현입니다.
Hello.
안녕하세요.
Hi.
안녕.
Goodbye.
안녕히 가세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Sorry.
미안해요.
Yes.
네.
No.
아니요.
Please.
제발. 부탁해요.
Welcome.
환영합니다.
Excuse me.
실례합니다. 2. 사람과 가족. 가족과 관련된 기본적인 단어입니다.
Family. 가족. Father. 아버지. Mother. 어머니. Brother. 형, 오빠, 남동생. Sister. 누나, 언니, 여동생. Baby. 아기. Grandfather. 할아버지. Grandmother. 할머니. Friend. 친구. Teacher. 선생님.
3. 숫자. 기본적인 숫자는 영어 학습에서 중요한 요소입니다.
1,
하나,
2,
둘,
3,
셋,
4,
넷,
5,
다섯,
6,
여섯,
7,
일곱,
8,
여덟,
9,
아홉,
10.
열. 4. 색깔. 색깔을 표현할 수 있으면 사물을 묘사하는 능력이 향상됩니다.
Red. 빨간색. Blue. 파란색. Yellow. 노란색. Green. 초록색. Orange. 주황색. Purple. 보라색. Pink. 분홍색. Black.
검은색, white. 하얀색, brown. 갈색,
5. 동물. 아이들이 좋아하는 동물 이름을 익혀봅시다.
Dog. 강아지, cat. 고양이, rabbit. 토끼, bird. 새, fish. 물고기, elephant. 코끼리, tiger. 호랑이, lion. 사자, monkey. 원숭이, bear. 곰,
6. 음식. 일상에서 자주 사용하는 동작을 익혀보세요.
apple. 사과, banana, banana. Bread, 빵, rice. 밥, milk. 우유, water. 물, cheese, 치즈, egg. 달걀, chicken. 닭고기, pizza, 피자.
7. 학교 관련 단어. 학교에서 사용하는 단어를 익히면 학습이 더욱 즐거워집니다.
School, 학교, desk, 책상, chair, 의자, book, 책, pencil, 연필, eraser, 지우개, bag, 가방, notebook, 공책, teacher, 선생님, student, 학생,
8. 날씨와 자연. 날씨와 자연을 표현할 수 있는 단어를 익혀보세요.
sun, 태양, moon, 달, star, 별, cloud, 구름, rain, 비, snow, 눈, wind, 바람, tree, 나무, flower, 꽃, river, 강,
9. 신체 부위. 자신의 신체를 설명할 수 있는 단어들입니다.
head, 머리, face, 얼굴, eye, 눈, nose, 코, mouth, 입, ear, 귀, hand, 손, foot, 발, leg, 다리, arm, pale,
10. 기본 동작. 일상에서 자주 사용하는 동작을 익혀보세요.
Run, 달리다, walk, 걷다, eat, 먹다, drink, 마시다, sleep, 쉬다, read, 읽다, write, 쓰다, jump, 점프하다, sit, 앉다, stand, 서다.
마무리하며 이 100개의 단어만 제대로 외워도 초등학생들이 기초적인 문장을 만들고 기본적인 대화를 나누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단어를 외울 때는 단순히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소리 내어 읽어보고 예문 속에서 활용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